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5절 말씀입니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나일강으로 나올 것이다. 그러니 지팡이를 들고 바로 앞에 서라 말씀하십니다. 서라는 말씀은 계속 나옵니다. 출애굽기 9장 10절에 바로 앞에 서서, 9장 13절에 바로 앞에 서서, 바로 앞에 서서라는 것은 모세의 영적 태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서는 행위는 그리스도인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애굽이라는 절대 권력자 앞에서 서 있는 행위는 매우 큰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바로 앞에 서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영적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제자들은 서지 못했습니다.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오순절 성령 체험을 하고 나서 그들이 사도행전 2장 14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불과 며칠 전만 해도 도망갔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서서 소리를 높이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해지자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다가 감옥에서 나와서 도망간 것이 아니라 잡힌 장소에 다시 가서 생명의 복음을 서서 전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25절 말씀에 사람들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자기가 잡힌 장소에 다시 가서 다시 복음을 담대히 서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말씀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요약입니다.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사도 바울의 관심사는 성도들이 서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목회자의 최고의 관심입니다. 성도들이 올바르게 서 있게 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관심사는 자녀가 올바르게 서 있는 것입니다. 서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 앞에 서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향해 도망가는 자들이 아니라 복음의 무기를 가지고 당당히 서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어디에 서야 하겠습니까? 믿음 위에 서야 합니다. 은혜 위에 서야 합니다. 성도들은 믿음의 자리를 떠나면, 은혜의 자리를 떠나면 곧바로 우리의 모든 것이 죽어집니다. 이것이 떠나면 허물어집니다. 그래서 성도는 믿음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말고 그 위에 굳건하게 서게 되면 어떠한 풍파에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부터 주님의 믿음 안에, 은혜 안에 서서 이 세상을 담대히 승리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세상의 풍파로 인해 쓰러질 때도 있었습니다. 이제는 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십자가의 은혜에 서서 세상의 풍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생명을 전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절하는 자가 있습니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고 서게 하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